안녕하세요, 프리마베라입니다. 오늘은 통영의 야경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사는 아파트에 밑에 내려왔습니다. 아직은 해가 지지 않고요. 제가 운동을 마치고 난 후에는 해가 질 것 같아요. 한번 야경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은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지 않아요. 조금 있으면 저녁 식사를 하시고들 많이 걷기를 하러 옵니다. 저기 배가 한 척 들어오네요. 와, 화면으로 보여지는 이 파란색이 너무 예뻐요. 10,000원 정도 주면은 요트를 타고 1시간 정도 바다를 나가서 들어오는 그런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만 있는 것도 되게 평온한 느낌이에요. 걸어가면서 여기 주변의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시 속의 아름다움이라고 할까요? 음악 소리와 사람들 소리, 지나가는 자동차의 소리들. 어떻게 생각하면 소음이기는 하지만은 한여름밤의 아름다운 풍경이고 아름다운 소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녁 야경이 아름다운 이곳은 통영의 죽림만입니다. 이곳에 한번 오셔서 한여름밤의 정취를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바다에 떠있는 불빛 보이시죠? 저곳에서 요트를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에 반영이 된 불빛이 너무 아름답게 보이죠? 이제 완전히 해가 지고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이 외로이 떠있는 배와 바다 색이 어떠세요? <gasps> 너무 아름답죠? 저는 푸른색을 좋아하다 보니 이 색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지금 흘러나오는 노래도 재즈 음악이에요. 이 재즈 음악과 지금 바다의 풍경 너무나도 아름답게 매치가 됩니다. 프랑스의 파리의 세느강보다 지금 죽림의 이 바다의 풍경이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없이 꿈을 꾸었단 말이에요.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아까 요트 선착장에 와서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이곳은 요트 선착장보다는 여름에 해양 수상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바다에서 수상 스키도 여기 타요, 여름에. 저도 지금 배워보고 싶은 올 제 계획이기도 합니다. 외국에 온 느낌? 그쵸. <laughs> 이태리의 나폴리 온 느낌입니다. 통영의 이 아름다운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분위기와 바다의 색과 음악이 너무 조화로운 밤입니다. 바다의 바닷속이 보이세요? 통영의 바다가 이렇게 깨끗합니다. 보이시죠?
저는 여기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통영의 야경이 어떠셨어요? 아름답죠? 아름답고 한번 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아직 통영을 못 와보신 분들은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은 찐샘으로 찾아뵙고요. 프리마베라와 찐샘은 여러분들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주도 또 행복하시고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